아, 뭐야. 안녕하세요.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오, 근데 뭔가 이상하다. 되게 신기하다, 캐릭터가. 어린이 같으면서 어른 같은 이 어른이 느낌 뭐야. 와, 뭐야. 옆라인 진짜 귀여워. 아, 머리 뭐야. 머리 스타일 짱갈래 뭐야. 바로 만든다. 내가 그럴 줄 알고 캐릭터 다 뚫어놨지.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 진짜 아기야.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미쳤네, 진짜로. 아이고, 너무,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눈이. 어? 누구세요? 아, 너무 무서운데, 이거 잠깐만. 너무 부담스럽다, 눈이. 여자족이라서 그런가? 아, 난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눈이 이쁘다. 이걸로 막, 이렇게, 이 얼굴로 좀 해야지. <gasps> 이거 약간, 나 옛날에 알바했을 때, 영화관에서 <laughs> 일했을 때, 직원 언니라고 너무 닮았다, 캐릭터가. 근데 직원 언니도 키가 진짜 작았거든요. 제가 일단 얼굴을 이거에다 맞추고, 머리만 봐보자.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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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로스트아크 진짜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너무 예쁘잖아. <gasps> 이거 그래, 이거 기존 머리인데 이것도 진짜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거 잠깐만요. 이거 제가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laughs> 근데 이건 뭐죠? 아, 이건 도화가인데 너무 너무 야생 느낌이잖아, 이거. 야생2. 이건 뭔 춤이야? 이런 춤이 있었던가? 근데 약간 춤 스타일 자체도 달라진 것 같아. 아, 도화가 기본 춤이에요? 와, 진짜 진짜 아직 나 캐릭터밖에 선택 안 했는데 어떡해. 아, 너무 초카와이! 저의 닉네임들은 다 원래 두두덩 이거 시리즈로 했기 때문에 두두덩 있고 뚜두덩 두두덩 뚜덩 쭈덩 주두덩 주두 뭐지? 주주덩. 아씨. 주덩. 잠깐만. 도화동 있나? 괜찮은데? 아, 근데 같은 도시 해야 된대. 이거는 도화가니까 도화동으로 하자, 이거. 검정색 무기 제발. 근데 이게 확률이 좀 거지 같긴 해. <laughs> 여기서 관문이다. 그래서 솔직히 나 수집가야. 나 지금 어떡해. 나 미대 준비 중? 아! 그걸 다 나와줘! 아.
다 이뻐요? 꺼잖아! 아, 휴! 아, 휴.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다 뽑았다. 휴, 다행이다. 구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대박 귀여워. 아, 대박. 근데 자마가 또 없어서 아마 들어놓을지도 몰라요. 요! 우와, 이건 뭐야. 궁극기 너무 써보고 싶다. 들어가서 써봐야지. 제가 궁극기 써드림. 오! 오! 스킬 진짜 이쁘다. 와, 스킬 이펙트 너무 예뻐. 진짜 잘 나왔어. 어? 쉴드가 안 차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아직 스킬을 안 찍어서 그런가? 모르겠어. 귀엽긴 하다, 근데. 제가 꼭 이 도화가 꼭 육성해서 이 도화가로 여러분들 나중에 같이 도와드릴게요. 아, 알겠어. 나도 기대된다. 힐 얼마나 좋을까? 풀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오. 근데 뭔가 때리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이거. 이상하다. 때리고 있는 건지. 우와, 신기하다. 근데 뭘 하고 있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 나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 <laughs> 잠깐. 보호막 넬라인가? 내 보호막인지 모르겠어. 아니, 꽤나 어려운, 뭔지 이게? 내가 먹어야지. 오, 힐은 달달하구만. 오, 힐량 든든해. 근데 뭔가 손이 많이 타긴 한다. 서폿인데. 뭔가 하나하나 신경 써야 되는 느낌? 아, 근데 약간 움직임이 신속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묵직한 느낌? 약간 둔탁해요, 캐릭터가 느낌이. 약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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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야. 근데 이거 진짜 왜 내 쉴드는 없는 거야? 아니면 카운터 약간 그런 보호막을 내가 자체적으로 써야 되는 건가? Oh no. 오. 아니, 님들 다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니, 내가 서포트를 못했나? 이상한. 어째서! 도화가가 세상을 지켜! 야! 야!
살려줘. 어떻게 살았지? 레전드다. <laughs> 레전드. 나 어떻게 사는 거야? <laughs> 옴뇸뇸뇸뇸. <laughs> 이씨 진짜 나 어디 갔어? 아니 카운터 치고 싶었는데 내 방향이 약간 그 방망이 때문에 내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우와, 잉 뭐야? 아가가 낙서하면 이게 뭔? 근데 괜찮아. 아까 전에 영줄까지 갔으니, 영줄은 아니고 끝까지 갔으니까. 후. 근데 아 모르겠어. 도화가 좋은 거 맞나? 아니면 내가 지금 근데 이게 서폿이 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약간 신속한데 약간 보호막도 막 그렇게 막 들어가는 느낌도 안 들고. 내일도 살짝 조금만 레이드 돌죠? 근데 귀엽다. 도화가 진짜 잘 나왔다. 캐릭터 자체는 진짜 잘 나왔는데 약간 서폿은 좀 내가 연구된 걸 봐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오늘 신캐 나와서 좀 다른 게임 하는 느낌이긴 했다. 과금 열심히 했는데 막상 키우고 나니까 근데 뭔가 키우고 나니까 막상 그 스타일이 좀 나랑 어렵다고 해야 되나? 좀 그래서 지금 약간 살짝 어라 뭐지? 약간 찝찝한 이 느낌. 찝찝해.